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경상수지 적자가 수개월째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나온 속보에는 9월 1일부터 10일까지 단 열흘 동안 무역 적자가 24억 달러나 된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고환율로 인해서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데서 비롯된 것이 주 원인으로 판단이 됩니다. 문제는 경제다라고 본인의 입으로 떠들고 다니는 윤석열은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어디서부터 무엇을 어떻게 조치해야 할지 감도 못 잡고 있으면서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2세의 장례식장에 참석차 출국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영국 정부가 각국 대사관에 보낸 공문에 따르면 현직 대통령과 배우자 혹은 파트너만 초청이 됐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국의 전용기 입국을 제한하고 단체로 셔틀버스를 이용해달라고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각국의 정상들이 전용기나 전용 헬기를 이용하지 못하고 민간 항공기를 타고 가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한 경호 문제 때문에 정상회담도 금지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인데 윤석열과 김건희 둘이 가서 소통이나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옆에서 의전 코치해주는 사람과 통역사를 달고 다녀야 할 것 같은데 장례식장에는 두 명만 입장이 가능하다라면 둘이 인사말도 못하고 허수아비처럼 서성대다가 지난번처럼 어리버리하다가 또 망신을 당하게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경제는 하루하루 망가져가고 서민들의 삶은 갈수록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대화도 안 되고 인정도 못 받는 그런 자리에 뭐하러 가려고 이 난리 부르스를 추는 것인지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서 지지율은 또 끌어올려 보겠다고 김치찌개나 끓이면서 이미지 세탁쇼 같은 것은 또 잘하고 있죠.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국정 운영이 아닌 국민들에게 근심 걱정거리로 전락한 윤석열 정부의 한심한 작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게 사람 잡는 일이라서 그런지 사람 잡는 일은 잘합니다. 죄가 있던 없던 무조건 잡아넣는 거 하나만큼은 우주 최강이죠. 오늘 경찰이 이재명 대표의 성남FC 후원 의혹과 관련해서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분명 경찰 조사에서 이미 여러 차례 불송치 결정을 받았던 사건인데 검찰이 보완 수사를 요구하면서 느닷없이 제3자 뇌물공여 혐의를 적용해 검찰에 송치를 하는 겁니다. 이쯤 되면 또다시 없는 죄를 만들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낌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어떻게든 이재명 대표만큼은 가만두지 않겠다는 윤석열의 의지가 고스란히 반영된 것입니다. 특히 김건희 특검법으로 민주당이 강경한 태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 입장에서는 김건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이재명 대표의 가짠지도 않은 기소로 인해 맞불 작전을 펼치겠다라는 의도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택도 없는 소리죠.
오늘 민주당은 다시 한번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일제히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는 국민 10명 중 6명 이상이 김건희 특검에 찬성하며 윤석열식 공정과 법치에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다. 특검은 윤석열 정권의 도덕성 회복과 국정 정상화의 출발점이다. 여당도 민심을 거스르지 말고 김건희 특검 당장 수용하기 바란다. 그렇지 않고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지 정권 눈치만 본다라면 돌아선 민심 회복할 수 없음을 명심해야 한다라고 경고를 했고, 김정우 원내 선임 부대표는 김건희 주가 조작 논문 표절, 학력, 허위 조작 사건은 증거가 차고 넘치지만 소환조사는커녕 서면조사도 없이 불송치 면죄부를 줬다. 김혜경 씨의 8만 7천 원 밥값은 130군데나 압수수색하고 소환조사까지 했다. 한마디로 검찰공화국의 선택적 수사와 기소라는 민낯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특검법을 반드시 관철시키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냈고, 이정문 의원은 특검 등을 통해서 김건희를 둘러싼 사법 리스크가 명쾌하게 해결되지 않는다라면 윤석열 정부의 몰락의 시발점이 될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오영환 원내 대변인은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많은 국민들이 필요하다. 김건희 특검법 당장 법사위에 상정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아울러서 아직 해당 사안이 법사위에 상정되지 않았다. 국민의 민심을 여당도 확인했을 것이기 때문에 법안 상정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제 관건은 법사위 상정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지요. 바로 시대전환 조정훈 의원이 특검법을 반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조정훈은 또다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캐스팅보터니까 조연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지만 하겠다고 약속한 적도 없고 그 쇼의 메시지에 동의하지도 않는다. 민주당도 진짜로 특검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다. 한마디로 정치쇼다라고 말하면서 특검이 도입되면 모든 정치 뉴스, 진짜 정치는 실종되기에 여기에 참여하고 싶지 않다라고 다시 한번 본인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잘해보라고 소수당 국회의원 뽑아줬더니 하는 짓거리가 등 뒤에서 총쏘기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조정훈은 한동훈 탄핵이 거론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무능을 이유로 탄핵한다면 탄핵당할 국회의원 많을 것이다. 탄핵, 특검 이런 핵폭탄 얘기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 공적인 권력을 사적인 데 썼거나 헌법 질서에 위배되는 행위 등 명백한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무능은 탄핵의 근거는 절대 아니다. 자꾸 정치가 정치로 풀어야 될 문제를 탄핵, 특검 이렇게 법치로 풀어나가다 보면 싸울 수밖에 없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말하는 모양새를 보면 조만간 국임당으로 간다고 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한동훈이 공적인 권력을 자신들의 이익 집단을 위해 입법부를 무시하고 반헌법적인 행태를 버젓이 보여주고 있는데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된답니다. 탄핵 거론하면 안 된답니다. 혹시 무슨 약점이라도 잡힌 것일까요? 조정훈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정청래 의원이 이렇게 후려칩니다. 그분 입장에서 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지금 여론조사에서도 그렇고 김건희 특검법은 국민 절대 다수가 지금 원하고 있는 것이지 않냐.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다. 국회의원들은 머슴인데 주인이 하라는 대로 머슴은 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국민들 다수가 원하면 당연히 주권자의 뜻대로 움직여야 하는 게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다수의 의원들이 배지만 달면 국민 알기를 우습게 합니다. 차곡차곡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김건희 주가 조작에 대해서도 허위 이력 경력 등에 대해서도 증거가 명확하고 모든 정황이 명확한데도 검찰이 기소하지 못하고 국회에서 특검까지 논의해야 한다는 이러한 현실입니다. 이런 정도의 법 집행을 하는 기관이라면 없는 것만도 못한 것이죠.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차기 대통령은 검찰을 아예 해체할 수 있는 강력한 그런 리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군부 독재 시대 청산했으면 이제는 검찰 독재 시대도 청산해야죠. 일개 검사들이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게 이게 정상적인 나라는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